제가 반드시 필요한 것, 이건 꼭 사라 하는 것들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라하는 루미 구루미입니다. 자, 여러분들 트라비아 공식 홈페이지 보셨나요? 네, 공식 홈페이지에 보시게 되면은 하단 우측에 보면 운영진분들께서 저를 위해서 이렇게 배너를 제작을 해주셨더라고요. 이걸 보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운영진 분들과 하나 돼서 정말 즐거운 트라비아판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도 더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냐면 최근에 신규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예, 그래서 그 유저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초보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영상을 이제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분들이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뭘 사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을 처음 이제 시작을 할 때 그래도 이 게임에 좀 투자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잖아요. 누구나 들잖아요. 그래서 캐시템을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돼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초보자분들이 이 게임의 어떤 인터페이스라든지 뭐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걸 잘 모르시기 때문에 괜히 엄한 걸 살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반드시 필요한 것, 이건 꼭 사라 하는 것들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사라고 하는 건 꼭 사셔야 돼요. 예, 이건 꼭 사셔야 한다 라는 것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가장 먼저 어느 요일에 쇼핑을 해야 되느냐? 화요일과 수요일에 해야 됩니다. 화요일과 수요일. 왜냐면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할인이 돼요. 40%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화요일과 수요일에 캐시를 충전하셔서 샵을 가시면 되는데 가장 먼저 사야 되는 거는 아이템 분류를 눌러볼게요. 성장카드. 자, 가장 먼저 보이는 리아카드 30일. 자, 이건 무조건 사야 됩니다. 묻지도 따지지 말고 그냥 사세요. 네, 두말하면 잔소리, 세말하면 입 아파요. 네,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거 그냥 무조건 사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보시게 되면 여기 나오네요. 무료 온라인 게임이잖아요. 트라비아가 그냥 6,600원짜리 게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무료로 정말 서비스가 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리아 카드가 없으면 게임 진행이 안 돼요. 죽으면 경험치 떨구고 뭐 트라 떨구고 막 이래요. 네, 그래서 그냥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거는 한 달에 한 번 사시면 됩니다. 30일짜리니까 한 달에 한 번 화요일과 수요일에 오셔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먼저 이렇게 처음 이제 프리미엄 샵 누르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뜨는데, 자, 사지 마세요. 자, 이런 거 사지 마시고 이런 것도 사지 마세요. 자, 그리고 아바타 말씀드려야 됩니다. 아바타 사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사서 제작하는 방법이 있고요. 사서 제작하는 방법이 있고 트라로 구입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아바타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조만간 영상 하나 더 찍을 거거든요. 아바타에 대해서는 그때 그 영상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바타는. 그래서 아바타 반드시 필요한데 그때 사시고요. 그거보다 좀 더 먼저 필요한 거, 수납 공간으로 가볼게요. 자, 이게 꼭 필요합니다. 이게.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시면 아실 거예요. 게임을 조금 며칠 해보시다 보면은 인벤토리가 없어요. 이 가지고 다니는 그 인벤토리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개, 인벤토리 영구 확장 첫 번째 칸이랑 두 번째 칸 정도는 사셔라. 최소 이 두 가지 정도는 필요합니다. 여유가 되시면 이것도 사셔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사셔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두 개 사시고요. 창고도 하나 정도는 사자. 최소한. 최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최소. 그래서 인벤토리 두 개랑 창고 하나 하면은 얼마냐? 40% 세일돼서 23,400원. 이 정도는 사자. 이 정도는. 여유가 되시면 창고 두 번째 칸도 세 번째 칸도 사시면 뭐 좋겠죠? 근데 가장 최소로 이 정도 투자는 처음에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무조건 한 달에 한 번씩. 네, 이 정도는 우리가 살 수 있잖아요. 무료로 게임 즐기는데 이 정도는 살 수 있잖아. 이 정도는. <laughs> 이 정도는 사야지. 이 정도 돈은 내야죠. 운영진 분들이 그래도 그 게임 운영해주시고 하시는데 운영진 분들이 얼마나 애쓰시고 힘드신지 아십니까, 여러분? 저는 운영자가 아닙니다만, <laughs> 저는 운영자가 아닙니다만, 운영자분들이 저희 길드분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전화하시면 전화도 받아주세요. 전화로 상담도 해주시고 전화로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하시면 친절하게 정말 이렇게 운영자와 소통이 잘 되는 게임이 없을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운영자랑 이 게임 하는 사람 유저랑 사이가 안 좋아야지 정상인데 트라비아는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수고해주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운영자 분들이 또 12명이에요. 우리가 예? 우리 입만 입입니까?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월세가 얼마인지 아세요? 월세 1200 무료. 예? 서울에 사무실이 1200 한 달에 그거 내고 직원들 월급 주고 하려면 얼마가 우리가 어느 정도는 좀 투자를 해야죠. 게임을 하실 때. 안 그렇습니까? 예. 우리만 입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한 가정에 어머니고 아버지가 저희가 이 게임에 투자 안 해가지고 이게 실업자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한 달에 이 정도. 그리고 시작할 때 이 수납 공간 조금만 좀 해주시면 이 정도면 좀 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아바타 보시게 되면은 뭐 이제 뭐 강화 뭐 이런 거, 강화 주문서, 예, 이런 거 사지 마세요. 사지 마세요. 이런 거 사지 마세요. 그 얼마 전에 그 운영자분들이 그 제가 이제 영상 만드니까 수고한다고 10만 포인트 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10만 포인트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예, 뭐 이거 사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네. 포인트 좀 더 주세요.
무슨 미친 소리를 하고 있어? 짜증나게!
네, 그래서 좀 정리를 하자면, 네, 정리를 하자면, 자, 1번 리아 카드 6,600원, 600원. 자, 2번 인벤 2개, 창고 하나. 이게 아까 23,400원이었죠? 400원. 그리고 세 번째 플러스로 아바타. 이거는 나중에 추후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그래서 매달 들어가는 돈은 이렇게 6,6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초기에 투자하는 돈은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아마 처음에 이제 아이디를 만들면 리아카드는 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우선은 좀 구매를 하시고 게임을 즐기시고, 아바타도 사시면 좋은데 이건 나중에 제가 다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라하는 루미 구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당장 해라.